안녕하세요. 서울아산병원 이비인후과 교수 안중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영유아를 포함한 소아의 난청 진단, 보청기 선택과 평가, 피팅, 그리고 언어치료에 대해서 가급적 이해하기 쉽게 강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는 단지 보청기를 하고 있는 작은 어른이 아니란 말은 많이 들으셨죠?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만을 위한 적절한 청력검사와 보청기 조절 및 교육이 필요합니다. 아기가 태어나서 소리를 듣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후 한 달부터는 울다가도 외부 소리에 조용해지는 반응을 보이고요. 3개월에서 6개월부터는 소리가 들리는 방향으로 고개를 돌립니다. 6개월부터 9개월째부터는 소리가 들리는 방향이 오른쪽인지 왼쪽인지를 구분하기 시작하고요. 완전히 고개를 가누게 되는 때인 9개월부터 12개월부터는 뒤에서 들리는 소리에도 고개를 돌릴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유아 난청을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이비인후과사들은 항상 136 법칙을 잘 알고 있어야 합니다. 모든 신생아는 출생 후 한 달 이내에 난청 스크리닝 검사를 받아야 하고, 모든 종류의 난청은 출생 후 최소 석 달 이내에 확진되어야 합니다. 필요한 경우 보청기의 착용은 출생 후 최소 6달 이내에 시작되어야 합니다. 소아난청의 발생 빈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생아 1000명당 5명에서 6명이 난청이 동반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초등학생 8% 정도에서 교육받기에 부적절한 난청이 보고됩니다. 이들 중 중이질환에 의한 후천성 난청이 35%, 그 밖에 유전적 원인, 외상 혹은 감염에 의해서도 난청이 발생합니다. 4에서 30%의 어린이는 처음에는 정상으로 보이더라도 이후 난청이 점차 진행하거나 늦게 발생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난청아동의 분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경우 경도, 중도, 중고도 난청 환자들이 많습니다. 그 밖에 고도나 심한 난청도 있고요. 드물게는 신경에 문제가 있어 발생하는 청신경병증에 의한 난청도 보고되고 있습니다. 소아난청의 원인과 위험 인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부분 출생할 때 신생아 난청 스크리닝 검사에 의해서 선천성 난청으로 발견됩니다. 유전적 원인, 감염, 중이염, 미성숙, 임신 전후 감염, 그리고 외상에 의해서도 난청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위험 인자들로는 산모의 건강, 출산 과정 중의 외상이나 감염, 유전적 요인, 약물의 노출, 그리고 각종 질환들이 알려져 있습니다.
소아난청의 진단과 재활이 어렵죠? 그 이유로는 우선 정확한 청력 검사가 힘들고 청력 재활 역시 나이와 교육 정도에 따라서 맞춤형으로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제대로 청각 재활이 되었는지 검증이 필요하고 어른에 비해서 더욱 철저한 청력 검사와 재활 치료가 필요합니다. 청각 재활 카운슬링은 환아에게 하는 게 힘들기 때문에 주로 가족들에게 중점적으로 시행해야 합니다. 소아에서 청각 재활이 중요하죠. 무엇보다도 어린이는 말을 배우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이미 말을 배운 어른들은 일부 소리를 놓치더라도 어림잡아서 무슨 소리인지 아는 반면에 어린이들은 들은 소리만으로는 무슨 의미인지 짐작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어린이는 대부분의 시간을 또래의 아이들이나 엄마, 여성들과 보내죠. 그런데 아이들이나 엄마, 여성들의 목소리는 성인 남성에 비해서 고음역의 소리가 많습니다. 또한 어린이는 같은 소리더라도 다양한 환경에서 들릴 때 이해하기 힘들어합니다. 예를 들어서 지하실, 시끄러운 장소, 소리 울림이 심한 장소에서 같은 말을 듣더라도 다른 말로 이해할 수 있죠. 소아에서 보청기를 맞추고 피팅을 하는 4단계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난청을 진단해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그 아이의 난청에 맞는 보청기를 선택해야 되고요. 다음으로는 그 보청기가 제대로 역할을 하는지 검증을 해야 하고, 이로 인해서 아이의 청력이 좋아졌는지를 평가해야 합니다. 먼저 소아난청의 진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강조하는 거지만 정확한 청력 측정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소아는 들리는지 여부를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하죠. 적절한 난청 진단을 못하는 경우 말 배우기, 지능 발달에 나쁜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난청으로 착각해서 불필요한 치료를 하는 경우 역시 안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난청 환아의 청력 능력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우선 부모와의 상담을 통해 난청을 일으킬 수 있는 유전적 질환, 감염, 외상 등의 과거 병력을 청취합니다. 아이하고 직접 이야기할 수 있으면 더욱 좋겠죠. 귀내시경 검사를 통해서 중이염 등의 난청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을 검사합니다. 아주 어린 아이들에서는 객관적 청력 검사로 중이 임피던스 검사, 이음향 방사 검사, 청성 뇌간 유발 반응 검사, 그리고 청성 지속 반응 검사 등을 시행합니다. 어느 정도 큰 아이들부터는 시각 자극 검사, 놀이 청력 검사를 시행합니다. 소아의 나이에 따른 청력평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생 후 6개월까지는 이음향 방사 검사, 청성뇌간 유발 반응 검사, 청성 지속 반응 검사 등 객관적 청력 검사를 통해 청력평가를 합니다. 6개월부터 2살까지는 가능한 경우 시각자극 청력 검사를 해볼 수 있고, 2살부터 초등학교 입학 전까지는 놀이 청력 검사를 통해 청력 검사를 시행합니다. 이후부터는 성인과 동일하게 순음 청력 검사를 시행합니다. 여기에 부모와 선생님의 아이의 듣기 관련 보고서를 참조합니다.
다음으로는 난청으로 진단된 아이를 위한 올바른 보청기 선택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강의 처음에 어린이는 작은 어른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소아의 귓구멍은 어른하고 다르게 작고 이후 성장하면서 점차 커집니다. 음향 물리학적으로는 공간의 부피가 절반으로 줄어들면 동일한 크기의 소리를 넣어도 6데시벨 크게 들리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은 귓구멍을 가진 영아나 소아인 경우 같은 정도의 난청이더라도 보청기를 조절할 때 성인보다 낮게 증폭시켜야 합니다. 신생아가 성인으로 성장하면서 귓구멍이 점차 길어지고 커지게 됩니다. 따라서 같은 소리가 들어가더라도 공명을 일으키는 주파수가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신생아의 경우에는 7200Hz에서 외이도 공명이 일어나는 반면 이후 점차 주파수가 낮아져서 성인의 경우 2700Hz에서 공명 주파수를 갖게 됩니다. 보청기 전문가들은 이 같은 소아의 나이에 따른 외이도 공명을 감안해서 보청기를 제작하고 피팅해야 합니다. 소아 보청기 착용 원칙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소아는 말을 배우는 시기이므로 난청으로 판단한다면 가급적 빨리 보청기를 착용시켜야 합니다. 부모님의 적극적인 참여가 중요하고요. 보청기 익숙하게 해서 착용이 자연스러워야 합니다. 또래 아이들이나 주변과의 소통 능력이 좋아지도록 노력해야 하고 실제 청각 능력 역시 좋아지도록 보청기 피팅과 교육을 해야 합니다. 소아 청각 재활의 목적은 소아 개인별 맞춤형 청각 재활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원활한 의사소통이 가능하게 하고 이 과정에는 듣기, 말하기, 시각단서 파악 능력 향상을 위한 노력이 포함됩니다. 소아 청각 재활의 세 가지 기본 원칙은 적절한 듣기 환경을 갖추고 최대한으로 잘 듣게 보청기를 조절하고 지속적인 듣기 능력 향상을 위해 교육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소아, 특히 영유아를 위한 보청기를 선택하는 데는 신중해야 합니다. 우선 상대적으로 작지만 점점 커지는 외이도에 맞추어 정기적으로 보청기 크기를 조절하고 피팅해야 합니다. 보통 아이가 발이 커져서 운동화를 새로 살 때쯤 귀몰드를 새로 만들 것을 권유드리는데 그만큼 자주 보청기 점검과 피팅을 해야 합니다. 어린아이일수록 협조가 잘 안 되겠죠? 그래서 실제 귀에 보청기를 삽입해서 피팅을 하는 실이 측정이 쉽지 않기 때문에 외부에서 coupler를 이용해서 보청기 피팅을 하게 됩니다. 아무리 그래도 진짜 귓구멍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오차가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더 신중하게 피팅해야 합니다. 어린아이일수록 보청기 착용을 싫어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보호자가 보청기를 착용시키기 때문에 보청기 몰드를 잘 만들고 잘 교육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귓구멍을 통해 고막을 울리는 기도전도형 보청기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소아의 경우 역시 기도전도 보청기가 1차 청각 재활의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그렇지만 귓구멍이 너무 작거나 귀안 구조의 기형 등으로 인해서 일반적인 보청기의 착용이 불가능하다면 골전도 보청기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보청기는 고막형, 귓속형, 귓바퀴형, RIC형 등 다양한 크기와 디자인이 있죠. 소아 보청기는 주로 귓바퀴형 보청기를 선택합니다. 귓바퀴형은 리시버가 귓바퀴 뒤에 본체에 위치하고 관을 통해 귀에 전달됩니다. 그래서 귓구멍 속에 들어가는 귀 몰드가 단순한 실리콘이라서 성장함에 따라 매번 몰드를 교체해야 하는 비용이 적게 듭니다. 또한 귓바퀴 뒤에 보청기 본체 크기가 크기 때문에 오래가는 큰 배터리를 넣을 수도 있고, 그 밖에 방향성 마이크로폰, telecoil, 스마트폰 스트리밍, FM 사용 무선 리시버 기능 등 많은 다양한 기능을 넣을 수도 있습니다. 최근에는 RIC형 보청기가 널리 사용되면서 소아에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RIC형 보청기는 Receiver in Ear, 즉 리시버가 귓바퀴형 보청기처럼 보청기 본체에 있지 않고 귓구멍 속에 위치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만큼 귀 뒤에 본체 크기가 줄어들어서 눈에 잘 안 띄는 장점이 있죠. RIC형 보청기의 장점으로는 귓바퀴형 보청기에 비해서 사이즈가 작고, 그렇지만 귓바퀴형 못지않은 높은 출력을 가지고 있고, 고막형이나 귀속형 보청기보다는 크기가 크기 때문에 비교적 큰 배터리도 사용 가능합니다. 반면에 단점으로는 리시버가 귓구멍 속에 위치하니까 당연히 습기, 열, 귀지 등에 의해서 망가질 수 있죠. 그리고 귓바퀴형보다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telecoil, FM 수신 기능, 배터리 도어 잠금 등의 부가적 기능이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아이가 크기 전까지는 RI형보다는 귓바퀴형 보청기를 착용시킵니다. 귓구멍 속에 들어가서 위치하는 귀 몰드를 만들 때 고려사항입니다. 어린아이들의 약한 귀 피부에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단단한 재료를 사용해야 하고, 아이가 성장함에 따라 앞서 말씀드렸듯이 운동화 새로 살 때마다 귀 몰드를 변경해 주어야 합니다. 귓구멍이 꽉 막히면 답답하니까 환기 구멍인 벤트를 만드는데 몰드 크기 자체가 작아서 조심스럽게 만들어야 합니다. 리시버의 소리가 마이크로폰에 들어가서 소리가 되돌림되는 증상인 피드백이 소아의 보청기는 성인보다 작기 때문에 더 잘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아가인 경우 때로는 마이크로폰을 따로 떼서 무선으로 몸에 부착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아가들의 귀는 작고 약하죠. 그렇기 때문에 귓바퀴형 보청기가 잘 붙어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분실을 방지하기 위해 고정 클립 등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소아 보청기용 액세서리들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아이가 보청기에 친숙해져야 하기 때문에 보청기를 꾸밀 수 있는 스티커가 들어있네요. 일단 아이에게 보청기를 착용시키기로 했으면 청각 재활이 잘 되도록 해야겠죠. 양쪽 난청이 있으면 당연히 양쪽 보청기를 착용시킵니다. 난청의 정도, 패턴, 그리고 외이도의 상태에 따라 어떤 방식의 보청기를 선택할지 결정하고요. 한쪽 귀를 전혀 못 들어서 인공와우 이식을 할 경우 반대쪽 귀에 난청이 있다면 보청기를 사용할 것을 강력히 권합니다. 골전도 보청기는 양쪽 전음성 난청 혹은 한쪽 귀를 전혀 못 듣는 경우 사용할 것을 고려합니다.
작은 소리만 안 들리는 경도 난청부터 큰 소리도 안 들리는 고도 난청, 그리고 한쪽 귀만 안 들리는 일측 난청까지 난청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만약 양쪽 청력이 다 안 좋은 경우 성인은 우선 한쪽 보청기만으로도 어느 정도 생활할 수 있지만 아이들, 특히 유아는 청신경망이 형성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방향성 탐지, 주변 소음 감소 등 장점이 많은 양쪽 보청기를 착용해야 합니다. 비교적 가벼운 난청을 보이는 아이의 경우 실제 얼마나 듣고 생활하는데 불편한지 정확히 알 수 없고 따라서 보청기가 큰 도움이 될지는 확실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쪽 귀만 안 들리는 아이 역시 얼마나 불편한지 알기 힘듭니다. 그래서 부모님, 선생님과 충분히 상의해서 보청기 착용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오른쪽 귀가 전혀 안 들리는 경우를 들어보겠습니다. 교실에 앉거나 듣기 평가를 할 때 오른쪽에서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하거나 듣기 명어 문제가 오른쪽 벽의 스피커에서 들리면 어떻게 될까요? 안 들리겠죠. 그래서 한쪽 귀 난청일지라도 아이가 교육받고 공부하는데 큰 방해가 될 수도 있음을 명심해야 합니다. 한쪽 귀의 난청이 경도에서 중등도 정도라면 보청기를 착용할 것을 추천하고, 중등도 이상의 심한 난청인 경우 일반적인 보청기로는 원하는 만큼 소리 전달이 안 될 수도 있으니까 크로스 보청기 사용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한쪽 귀를 전혀 못 듣는 경우 아이와 부모의 의지가 있고 못 듣게 된 기간이 비교적 짧다면 인공와우 이식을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청신경 이상에 의해서 잘 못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영유아에서 아가가 부르는 소리에 반응을 하고 이음향 방사 검사 같이 달팽이관 기능을 평가하는 검사는 정상으로 나오는데 청성뇌간 유발 반응 검사와 같은 뇌파 검사가 비정상적으로 나오는 경우 청신경 병증에 의한 난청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린 소아에서는 난청의 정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보청기 착용 여부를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60에서 90%의 아이들은 40데시벨 이상 난청을 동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일단 비정상적인 청력검사 결과가 나오면 보청기 착용을 적극적으로 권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는 소아 보청기 착용을 결정하는 요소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보청기 착용이 가능한 일측 난청인 경우 학습장애를 예방하기 위해서 보청기 착용을 적극 권유해야 합니다. 한쪽 귀의 심한 난청, 그리고 반대쪽 정상 청력을 가진 아이는 골전도 보청기 혹은 크로스 보청기 사용을 권유합니다. 가벼운 난청이라도 학습장애가 동반될 가능성이 충분히 높기 때문에 부모님, 선생님의 협조, 예를 들어 교실에서의 자리 배치 등이 필요하고 정기적인 청력검사와 함께 필요시 보청기 상담을 합니다. 전음성 난청 있는 아이는 수술적 치료로 청력이 좋아질 수 있는지 우선 확인하고 수술이 가능하지 않은 경우 골전도 보청기 착용을 고려합니다. 청신경 병증이 의심되는 경우 대화 수준의 소리조차 알아듣기 힘들 때 우선 보청기를 통한 청각 재활을 시행합니다. 또한 청신경 병증이 의심되는 아이는 신뢰성 있는 청력검사 결과가 나올 때까지 세심한 관찰하에 보청기를 통한 청각 재활을 시행합니다.
이제 아이에게 난청을 진단하고 보청기를 선택하여 처방을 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보청기가 제대로 역할을 하고 있는지 확인해야겠죠? 지금부터 보청기 착용 결과의 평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청기 착용 결과의 평가는 크게 주관적 평가와 객관적 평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주관적 평가는 설문지, 일기, 보호자와의 면담으로 보청기를 착용했을 때의 만족감, 불편 정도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객관적 평가는 실제 보청기가 우리가 목표한 만큼 청각 증강을 해주는지 확인하는 과정으로 대표적으로 스피치 매핑이 있습니다. 스피치 매핑은 보청기를 착용한 상태로 보청기와 귓구멍 사이에 가느다란 탐침 마이크로폰을 집어넣고 앞의 스피커에서 나오는 사람의 목소리에 보청기가 얼마만큼 우리 귀의 소리를 증폭시켜서 전달해 주는지를 측정하는 검사 방법입니다. 사람마다 귓구멍이 조금씩 다르겠죠. 아이들은 성장하면서 귓구멍도 커지기 때문에 더더욱 정확한 스피치 매핑을 위해서는 직접 귓구멍에 검사를 해야 합니다. 그런데 아가들은 아무래도 힘들겠죠. 그래서 외이도 공간을 대신하는 coupler를 이용해서 검사를 하기도 합니다. 이 경우 실제 귀와 coupler 간의 차이를 구해서 계산해 줍니다. 스피치 매핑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실제 귀와 coupler 결과 차이를 구해야 합니다. 연령별로 표준값이 알려져 있기 때문에 이를 사용하면 되지만 아주 약간은 차이가 있을 수 있겠죠. 소아의 보청기를 coupler에 달고 스피치 매핑을 측정한 다음 피팅도 시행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그래프가 스피치 매핑의 결과입니다. 스피커에서는 세 가지 크기의 사람 소리를 들려주는데 녹색이 작은 소리, 붉은색이 중간 소리, 파란색이 큰 소리입니다. 빨간색의 실선이 환자의 청력도이고 녹색의 십자가들이 우리가 정한 보청기의 소리 출력 목표입니다. 역시 녹색의 가로 실선 부분이 작은 소리가 들렸을 때 보청기가 반응하는 영역인데 이 영역이 타겟인 십자를 포함하면 보청기가 목표한 만큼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그래프는 어떤가요? 작은 소리에서는 보청기가 원하는 것만큼 소리를 크게 해주지 않네요. 이렇게 스피치 매핑을 통해서 보청기가 충분히 소리를 증폭하고 있는지 평가하고 피팅에 참조할 수 있습니다. 이제 보청기를 착용하고 어느 정도 작동하는지 확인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청기 치료 끝났으니 안녕히 가세요라고 하면 될까요? 안 되죠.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보청기 피팅 과정은 나에게만 꼭 맞는 옷을 만들듯이 각각의 환자에 대해서 지속적인 보청기 맞춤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아이들은 정확한 청력 검사도 힘들고 무엇보다 외이도의 크기가 계속 변하기 때문에 어른에 비해서 더 자주 보청기 피팅을 해야 합니다. 소아의 보청기를 피팅할 때 고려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외이도의 크기에 따른 소리 특성이 보청기 피팅에 큰 영향을 준다고 알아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귀에서 보청기 작동을 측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어린이들은 어쩔 수 없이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는 보청기 피팅을 전적으로 청각 전문가에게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어린이의 성장에 따른 지속적인 청력 검사와 보청기 점검, 피팅이 필요합니다.
유아 어린 소아들은 말을 배우는 중요한 시기에 있죠. 어른들은 일부 대화를 못 들어도 의미를 연상할 수 있지만 어린이는 그렇지 못합니다. 따라서 모든 종류의 소리를 듣는 것이 이 시기에서 매우 중요하고 가능하면 깨끗하고 확실한 소리를 들어서 언어, 말하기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보청기 기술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소음 감소 기능 역시 매우 중요한데요. 어린이들은 말을 배우는 시기이므로 특히 소음 환경에서 소리를 이해하기 힘듭니다. 난청인 아이들은 더더욱 힘들겠죠. 어린이들은 말을 배우는 시기니까 들리는 소리의 의미를 이해하는 청음 능력을 길러줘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디지털 소음 감소 기능에 충실한 보청기를 사용해야 유아나 어린 소아들의 듣기 능력이 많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보청기를 보면 몇 개 채널, 몇 개 밴드로 구성되어 있다고 스펙에 적혀 있죠. 채널이라 함은 주파수 대역별로 소리 증폭 정도를 조절하는 단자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채널이 한 개인 보청기는 전반적으로 소리를 크게 올리거나 전반적으로 낮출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고음적 소리를 주로 못 듣는 어린 환자가 이런 보청기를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고음적 소리를 잘 들으려고 볼륨을 올리면 낮은 소리 역시 너무 커져서 귀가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주파수별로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채널이 많으면 많을수록 더 세밀한 조정이 가능하니까 언어 이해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다채널 조정 기능은 다른 보청기 기능들, 예를 들어 디지털 소음 감소와 방향성 소리 증폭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소아의 경우 최소 7개 이상의 음역대를 조정할 수 있는 보청기를 사용할 것을 권유합니다. 우리말에서 기역, 니은, 디귿 등의 자음은 고음역에, 아, 야, 어, 여 등의 모음은 저역대에 있습니다. 특히 키읔, 피읖, 쌍시읒 같은 소리는 더 고음역의 소리입니다. 그래서 고음역 난청이 있는 분들은 소리를 들어도 무슨 소리인지 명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어 밥 먹어라 라는 말을 들었을 때 밤을 먹으라는 것인지 밥을 먹으라는 것인지 헷갈릴 수 있죠. 따라서 고음역의 소리를 증폭시켜서 듣게 해주는 보청기도 역시 도움이 되지만 고음역을 전혀 못 듣는 아이의 경우 고음역의 외부 소리를 아이가 들을 수 있는 저음역의 소리로 변환시켜서 듣게 해준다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겠죠. 어느 주파수 대역을 조절할지 여부는 아이의 청력 반응을 보면서 결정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특히 자음은 고음역에 몰려있기 때문에 보청기의 고음역 변환 테크닉이 아이의 말 배우기와 교육에 큰 도움이 됩니다. 방향성 마이크로폰은 말 그대로 특정 방향, 예를 들어 눈앞의 소리를 주로 잘 듣게 하고 옆이나 뒤에서 들리는 소리는 적게 들리게 하는 마이크로폰입니다. 어른이나 큰 청소년에서는 방향성 마이크로폰 보청기가 소음 환경에서 원하는 소리를 듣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큰 아이들도 대부분의 경우 말하는 사람한테 고개 잘 안 돌리죠? 그러면 방향성 마이크로폰이 오히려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고개를 잘 못 가누는 영유아기에는 특히 무지향성 마이크로폰, 여러 방향을 골고루 잘 듣게 해주는 보청기를 착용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보청기 피팅도 끝났고 앞으로 정기적으로 보청기 클리닉을 방문하고 검사 및 피팅 스케줄을 짜려고 합니다. 청력 검사를 했는데 아직 보청기를 착용할 정도로 심한 난청이 아니고 한쪽 귀가 잘 들어서 보청기 착용을 안 하기로 한 아이라도 반드시 정기적인 청력 검사를 시행해야 합니다. 아이들은 표현을 잘 못할 수 있기 때문에 4 내지 30%에서는 양쪽 혹은 한쪽으로 점차 심하게 나빠질 수 있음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외래에서 보청기 착용을 안 한 아이들도 6개월에서 1년마다 청력 검사를 할 것을 권유드리고 있습니다. 유아에게 보청기를 처방한 경우 대략 2 내지 4개월마다 정기적인 보청기 점검 및 피팅을 시행합니다. 이때 주파수별 청력을 확인하기 위해서 청성 지속형 반응검사 ASSR을 시행하고 coupler를 통한 스피치 매핑과 새로운 귀 몰드를 제작해줍니다. 또한 부모님과의 상담을 통해 아가의 말하기 능력 향상 등을 참조합니다. 2살 이상 소아의 경우에는 조금 덜 자주 검사 및 피팅을 하는데 역시 어른에 비해서는 자주 봐야 합니다. 3 내지 6개월마다 정기적인 보청기 점검 및 피팅을 시행하고 이때마다 놀이 청력 검사 등을 통해 청력을 확인하고 직접 귀를 사용해서 스피치 매핑을 시행합니다. 역시 귀 몰드를 새로 제작해주고요. 부모님과 선생님의 상담이 중요합니다. 주로 영유아에서 보청기 첫 착용 및 적응 훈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청기 착용 첫 1, 2주 때는 주로 실내에서 오전 오후 2시간 정도 보청기를 착용하도록 합니다. 이때 보청기로 들어오는 소리가 낯설거나 놀라지 않도록 되도록이면 작게 소리 증폭을 하면서 부모님이 잘 관찰하도록 안내합니다. 이후 2주에서 1개월까지는 하루에 최소 6시간 이상 보청기를 사용하게 하고 전반적으로 약간 소리 강도를 조절하게 됩니다. 보청기 착용 1, 2개월째는 더욱 보청기 착용 시간을 늘리면서 부모님과의 상담 결과를 반영해서 소리 강도나 특정 주파수의 증폭 정도를 조절합니다. 3개월째부터는 거의 항상 보청기를 착용할 수 있도록 하며 이후 정기적으로 외래에서 청력검사 및 보청기 조절을 합니다. 보청기를 통해 적절한 정도의 소리를 들려주게 되었으니까 이제 아이가 말도 잘하는지 확인하고 필요하면 치료도 해야겠죠. 지금부터는 소아의 언어평가 및 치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가벼운 난청의 아동의 경우에는 특별한 언어치료가 필요 없는데 만약 부모님께서 아이의 발음이 부정확하다고 느끼신다면 즉시 언어치료실을 방문하실 것을 권유드립니다. 특히 생후 18개월이 지난데도 두세 개의 낱말을 조합해서 말하지 못하는 경우 한 번쯤은 난청을 의심해야 합니다. 중등도 이상의 난청인 경우에는 가능한 빨리 조기 재활이 이루어지도록 안내해야 합니다. 그래서 적절한 언어평가와 더불어 아이에 맞게 언어치료 스케줄을 정해서 언어치료를 합니다. 물론 이 과정에는 보청기의 착용도 이루어져야 합니다.
다음의 표는 아이의 청력 정도에 따른 언어 훈련을 정리한 표입니다. 아이의 청력이 다음 중 어느 난청 정도에 속하냐에 따라서 청능 훈련과 언어치료 방식을 결정해야 합니다. 특히 71dB 이상의 심한 난청인 경우에는 보청기만으로는 청각 재활에 부족할 수 있으므로 적극적으로 인공와우 이식을 고려해야 합니다. 강의 내용을 간단히 요약하면 소아, 특히 유아의 청각 재활은 성인과 다르게 진행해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고요. 제대로 된 보청기 착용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정확한 청력 검사가 시행되어야 합니다. 보청기 착용에 앞서서 중이염 혹은 난청을 일으킬 수 있는 질환들을 우선 치료해야 하고, 보청기를 통한 청각 재활은 가급적 일찍 시작할수록 좋습니다. 소아는 성인과 달리 자주 청력 검사를 하고 피팅 및 귀 몰딩 교체를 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강의 들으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